한국인이 한국말을 못해. <laughs> 말이 안 통하던데. 가자.
우리의 용기는
씨에스 먹는 척 하면서 헛! 따세! 좋았어. 체크트 넌 뒤졌다 이제.
전진!
정의파워! 따세! 오케이. 씨에스 놓치고요. 다음 거.
저주받을 악당놈들!
아, 나 정의샷!
예!
나이스. 야, 쟤 벌써 반피야. 뭐야? <laughs> 쟤 벌써 반피야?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헛! 정의샷! 오케이. 저 다음 콜에 죽는 거 아니야 저거? 저거 잘하면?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이렇게! 잘가! 정의는 승리한다! <laughs> 정의샷! 오케이. 뭐냐?
우리가 곧 정의다.
<laughs> 악당은 이해할 수 없는 정의의 힘이다.
예!
오케이. 욕한다.
과감하게 정의롭게
그래. 아이고. 악당들이네 욕을 쓰는 거야. 난 욕을 쓰지 않겠어. 이번 판 저 욕 안, 안 합니다. 전 정의로우니까. 평타. 평타.
돌격! 예!
그래요. 졸리니까 게임 잘 된다니까요. 졸리면 원래 게임 잘 돼요. 아닌가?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좋았어. 사 레벨. 평큐. 자, 집 갔다 옵시다. 집 가서 야몽을 살라 그래도 돈이 안 되네요. 가져옵시다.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Q로 맞으면 Q를 쓸게요. 얘가 Q를 던지면 슬로우를 먹거든요? 그 슬로우를 풀어줄 수 있어요, Q로. 좋았어. 나르야 Q 한 번 안 던질래? 그렇지! 점프를 하는구만. 그래, 점프를 해야지. 아주 좋은 판단이었어. 하지만 다음 Q는 피할 수 없을 것이야. 이번 Q 말하는 거였어! 뭐? 좋아요. 지금 굉장히 당황하고 있어요, 제 Q에. 지금 심리전은 이겼습니다, 벌써. 방금 그 Q 한 방으로 나르의 심리 상태를 알았어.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이거 상남자 가렌이에요? 아니요? 악당 가렌이요. <laughs> 사악한 가렌이요. 핫! 아! 도망만 가고 있어요, 지금. 딜교는 못하고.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좋았어. 자, Q 선마 해줍니다. Q 선마를 해야 따라잡을 수가 있어요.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이렇게 말이죠. 변신을 하네. 후!
어?
당했습니다.
방금 보신 금빛은 나르 스킬입니다. 이펙트가 추가됐어요, 나르가 이번에. 아시는 분 있을지 모르겠는데 오늘 텍스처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 그 돌에 맞으면 금빛이 튀어요. 모래가루가 튀어서 마치 점멸을 쓴 것처럼 보이죠, 제가.
과감하게
으악! <laughs> 아니 이거 왜 못 넘어! <laughs> 아, 별로, 별로 안 두꺼운데? 아 이거 이거 넘지 않나 이거? 아 나
전진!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티모 정글 좋잖아. 아 이런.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당황할 거 없어요. 어차피 나르는 지게 돼 있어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좋았어, 일로와. Q 한방 던져주시지. 부메랑 한번 던져주시지. 그럼 내 달릴 테니까 이렇게 슬로우를 풀어주고, 그럼 너가 점프를 하겠지. 그렇지.
전진!
난 너의 모든 속내를 다 파헤치고 있어. 다 알고 있다고. 좋았어. 곧 달려줍니다. 한 번 더 던지면 이제 지금 달려갑니다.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그럼 또 점프를 하겠지. 닿지도 않네 그냥. 어? 변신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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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한다.
데마시아는 하나다.
하지마! 좋았어. 저 킬각인데? 어이구, 내가 킬각인가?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저 거드 괴수를 궁만 따면은 잘. <sniffs> 좋아요. 지금 괴수가 제정신이 아니에요. 막 변신해서 그런지, 방금 변신해서 그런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눈도 깜짝 안 한다.
좋았어. 저런 흉폭한 괴물을 한번 처치해보겠습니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아, 나 괜히 카운터가 아닌 것 같아. 좋았어. 여기요? 여기 브론즈인데요? <laughs> 지금 브론즈 빵점이에요.
데마시아를 위하여
좋았어. 도와줘 판테온! 왜 안 들어와? 도와줘 판테온! 아, 지금 점멸이 있었다면. 정의의 힘으로 즉사! 아, 여기서 가야 될 신발은 뭐냐? 하, 쿨감 신발이 나올라나? 신속의 장화가 나올라나? 아니요, 라인전은 원래 딜이 더 좋아요. 근데 나르라서 그래요.
정의로 심판하겠다.
나르라서, 나르. 나르가 카운터거든 사실. 이거 신속의 장화가 낫겠어. 이거를 하고 돈이 안 되네. 음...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아, 존나 졸리다 근데 진짜.
아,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아 죄송합니다. 잠깐 눈 좀 눈 좀 감고 있었는데 아 너무 행복하다. 아, 하위 빵퍼면은 상위 일 퍼예요. <laughs> 하위 빵퍼라는 말이 상위, 상위 일 퍼라는 뜻 아니야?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닌가? 하위 백 퍼센트 아 아닌가? 상위 백 퍼센트가 꼴찌인가? 아 모르겠다. 일로와.
너 자신을 믿어라.
변신한다 변신한다. 나름 변신 컨트롤 좀 되네 저거. 분노 관리를 좀 하네요 신기하게. 원래 분노 조절 장애가 돼 정상인데 여기 튀었다 해서 잘하잖아.
왕폐하의 이름으로
저서 궁쿨이 또 얼마 안 남았죠? 일로와. 아 근데 딜교를 잘 안 해줘. 가까이 가면 도망만 가고 점프로 딜교를 절대 안 해. 원래 점, 점프를 뻘로 써야 되는데 이런 애들은. 오케이. <gasps> 세다. 와! 와! 나를 겁나 세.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오! 괜히 딜했나? 오케이. 나로 Q선마 같죠? 아, Q딜이 굉장히 좋아요. 또 변신하네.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나르가 없어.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
확고한 의지로
와우. 정말 세네. 어? 왜 빡대가리. 어 뭐야 뒤로 안 들어가? 뭐야 타워 타워 타워! 타워! 뭐야! 아니 왜 타워 뭐야! 타워 왜 안 때려요? 아니 분명 근데 여기서 맞았잖아. 여기서 여기서 맞았는데 타워가 왜 안 때려? 아니 이거 버그야. 말도 안 돼. 아니 나 처음 보네 이런 건 또. 네 안녕하세요. 아니 이런 게 있나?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버그가 아니라고? 아니 여기서 궁 받았잖아. 여기서 점프한 다음에 여기서 궁 맞았잖아. 이게 왜 버그가 아니에요? 타워가 왜 안 때려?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완벽한 역관광각이었는데. 에코는 아직 안 나왔잖아요. 질텐데. 육 렙 때 구 렙이거든? 애 빼. 제발 빼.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아 저 킬각인데.
진영을 무너뜨려라!
완벽한 킬각인데 저거. 줘서 집가지 마라. 지금 이속이 엄청나요 이제.
정의로 심판하겠다.
저 이속이 빨라진 걸 이제 풀리면은 들어갈 준비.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칠, 육, 오.
다 알아, 다 알아.
적을
오케이. 평타 궁! 아이고, 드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정의가 이기기 왜 이렇게 힘드냐. <laughs> 정의 맞냐? 왜 이렇게 이기기 힘드냐.
악의 무리 죄값을 치르리라.
좋았어, 신발이 나오니까. 우와, 가렌 이속 존나 빨라. <laughs> 너는 날 영원히 잡을 수 없을 것이야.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음, 내 이속은 거의 실버 서퍼 수준이거든. 아, 퀵실버인가? 실버 서퍼는 막 판타스틱 포구나. 좋았어, 집 갔다 옵시다.
데마시아는 하나다.
어, 다음 템 어디 보자. 바로 라위 갑시다 그냥. 이거 얘 방템 올리니까 나르가. 퀵실버는 그거 판타스틱, 아니 어벤져스 안 봤어요? 어벤져스에서 그 막 엄청 빠르네? 수은장식대 아닙니다 퀵실버. 이렇게 못생겼었나? 아닌데 얘는 엑스맨에 나오는데? 그래. 어? 왜 얘가 나와? 얘인데? 얘는 엑스맨에 나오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과감하게, 정의롭게,
어벤져스 쓰리 나온다고? 얘 죽었는데. 아, 여기 스포 해버렸다. <laughs> 아이고!
더블
아이고, 어벤져스 아직 투 안 본 사람도 있나? 이거 스포라고 할 수 있나 이거?
왕 폐하의 이름으로
<laughs> 안 본 사람 없겠지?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 안 본 사람이 어딨어 어벤져스 투를. 에이. 어? 좀 빠졌다. 멍청한 자식. 안 봤어요? 보지 마세요 그냥. <laughs> 아이, 저런 고도의 낚시가 있나. 쓰리 나온다고? 여러분 쓰리 나온답니다. 안 죽었나봐요. 죄송해요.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laughs> 아, 아 미안. 내가 이거 상상, 생각을 못했네 이거를. 아, 그런, 그런 반전이 숨어 있었다니. 아, 가자. 근데 궁이 있어 지금. 오케이. 와, 얘 뭐야? 진짜 괴물이야.
뛰어라!
달지도 않어. 이거 점프한다고? 저거 안, 안 될 텐데.
너 자신을 믿어라.
멍청한 놈. 예, 드리고요. 왜 내 탓을 하지? 판테온이 내 탓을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이 땅에 희망을,
아, 내 씨에스 뺏어먹고 있어. 좋았어.
진영을 무너뜨려라!
괜찮아, 나도 정글 못 뺏어먹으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따가 똑같이 블루 먹고 레드 뺏어먹자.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좋았어. 자, 이거 밀어버립시다. 이거 빠르게. 금방 밀어요. 딜이라. 이속이 오백이 넘어요. Q 키면. 평타 Q.
데마시아를 위하여.
튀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로밍 한번 가줄까? 얘는 내가 봤을 때 라위가 안 나오면 못 죽일 것 같고. 미드가 누구야? 미드 아지르인데 보세 있고. 아하.
과감하게 정의롭게
정글 티모! 가정 갑시다. 이 녀석의 목, 머가리, 머가리를 두동강 내주마. 여기 있니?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판테온 극딜이요? 그러니까 자기도 딜 가면서 나보고 딜 가는 거 뭐라 그래? 같은 딜러끼리 말이야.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오케이. 평타큐. 타타오는 밀리든 말든 신경 안 쓰겠습니다. 어차피 라위가 나오, 나오기 전까지는 딜교가 안 돼요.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눈도 깜짝 안 한다.
탱커 있어요. 나르. 상대방 탱커. 우린 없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실대로 원래대로라면 내가 가야 되는데 나는 이번 판 딜 가기로 하기 마음먹기 때문에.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어, 티모네? 아니? 아니야. 롤은 타워 깨는 게임이야. 킬을 따는 게임이 아니라고.
적을
나르 텔도 뺐네.
데마시아를 위하여
얘 랭게임입니다. 자, 티모가 일로 오고 있어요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지금 top 쪽으로, 보 쪽으로 하고 있어. 보 쪽으로. 이렇게 하고 있을 거야. 이렇게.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난 보여. 어? 으흐. 맛있당. 좋았어. top라인 봐요. 아, 괜찮아요. 더 맛있는 게 여기 많잖아요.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
꿈을 크게 가지세요. 씨에스 먹는 데만 집중하지 말고 킬을 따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어...
왕
킬을 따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아, 짜세! 어? 저 약간 모자란 것 같은데? 킬을 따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정의로 심판하겠다.
다음 기회에 집중해야 합니다. 어. 예! 막아줘! 오케이. 이렇게 살아가시면 돼요.
너 자신을 믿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데마시아!
으아!
적을 당했습니다.
<laughs> 사면초가. 음, 이럴 때 필요한 사자성어죠. 사면초가. 자, 우리는 이속을 올리기 위해서 여기서 완두콩 하나 더 박아줍니다. 그럼 이속이 사백이십이 돼요. Q 안 켰는데. 자, 여기서 이제 다음 템, 어, 요우무. 이속을 더 올려줘야 됩니다. 그래야 Q를 맞출 수가 있어요. 보니까 지금 Q를 맞춰야 되겠어. 욕먹기나 본데. 아, 이속이 좋아요. 잘 봐요.
데마시아는 하나다.
이속이 지금 오백십칠이야. 여기서 요우무 켜봐. 누가 도망갈 수 있겠어. 헤카, 헤카림 수준인데. 렌즈요? 아, 렌즈는 필요 없어요.
자, 이렇게 차례차례 하나씩 하나씩 자살을 하러 들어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단 자살. 음, 집단 자살 지리고요.
적 더블 킬.
저도 동참하겠습니다. 그 집단 자살에. <laughs> 씨. 아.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그 내 탓을 해, 판테온. <laughs> 쟤 이상해. 자기 죽을 때마다 가렌 딜 가는 것 때문에 죽는다고 탓을 해. 영케 리데스 요거씨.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이상한 판테온이야. 제 친구, 님 친구 부 오랬죠? 그러면 이분들이랑 지금 수준이 똑같다는 소리잖아요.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야,
그,
이, 이 사람도, 이분들이랑도 친구 먹어요. 빨리 친추 놓으세요. 친하게 지내세요, 빨리. 보니까 수준, 수준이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닙니다.
전진.
자, 실명 빠진, 안 쓰냐? 그렇지! 좋았어. 버섯 밟아도 이속이 빠르죠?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나이스, 나이스. 어? 음?
전진! 진영을 무너뜨려라!
Oh yeah! 좋았어.
승리가 눈앞에 있다.
평타 Q. 갑시다. 아이고. 어? 갈아버려 물고기 죽. 그렇지. 또 달려가.
두려움이 가장
침묵 먹여서 궁 못쓰게 하고요. 평타. 예. 정의는 승리. 어?
데마시아!
정의는 승리한다. 전혀 쫄 거 없어요. 죽지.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그래서 렌즈를 가지고요. 돈이 참 많죠? <laughs> 으악! 저 너프해야 돼. 어, 보니까 이름 사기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지르 너프 안 먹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아지르 너프 연관 검색어가 있네요. 음, 이거는 아지르가 잘해서가 아닙니다. 제가 못해서도 아니고요. 아지르가 사기라서 죽은 겁니다. 너프가 먹어야 돼요.
데마시아는 하나다.
자, 갑시다.
돌격!
너프 안 먹어요? 아니, 먹어요. 예, 제가 죽었잖아요. 먹어요, 곧. 자, bottom 밉시다. 레드도 먹어야겠다. 우리, 우리 팀 거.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전진!
자, 요음 한번 속도나 확인해볼까요, 이제? Q 한번 키고 요음 한번 켜봐야겠다. 궁금한데, 이속이. 자, 지금 Q 키면은 오백십칠에 요음 키면은 오백오십구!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거의 헤카림 수준이죠.
더블
근데 우리 팀도 던지는 속도가 헤카림 수준이죠.
제압되었습니다.
계속 던집니다. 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저거 봐요.
왕폐하의 이름으로
헤카림 궁 쓰는 줄 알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겁나 빨리 던져.
예, 다 던졌네요. 안해 씨발. 가렌 엠이디.
우리의 영토를
아니 왜 내 욕을 하는 거야 도대체? 영 킬 삼 데스가 육 킬 오 데스한테 지금 패드립을 치고 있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왜? 무슨 논리야? 왜 자꾸 내, 왜 자꾸 날 갖고 물어들어줘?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
왜 내가 너한테 뭐라 했니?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너한테.
돌격! 흐치!
어, 잘가. 자, 판테온이 뭐라나 봅시다 한번. 뭘 안 하나요? 안 하겠죠. 잘했으니까요. 원래 잘하면 가만히 있고 못하면은 욕하는 것이 브론즈입니다. 네. 조용하네요. 고요합니다.
데마시아를 위하여
마치 폭풍전야 같아요. 이제 폭풍이 언제, 언제 입으냐면요, 판테온이 궁으로 잘못 들어간 다음 죽으면 이제 제욕을 해요.
깜짝 안 한다.
예, 판테온이 궁으로 잘못 들어가면 죽으면은 이제 가렌 딜 가는 것 때문에 하기가 싫다느니 뭐 그런 말이 나오겠죠.
준비되어 있다.
좋아 좋아. 아이고 베인 베인 베인. 아이고
너 자신을 믿어라.
아깝다. 한 방에 두동강.
전진!
자, 케이틀린 두동강 내려갑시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두동강! 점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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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화. 눈빛으로 후 나이스. <laughs> 어떠냐 내 눈빛 공격이 너무 뜨겁지?
전진!
좋았어 좋았어. 다음은 너다 이제 티모.
정의로 심판하겠다.
좋았어. 어두용미! 머리를 두동강 내줘. 아이고 까비 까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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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누가 이렇게 센 거야.
과감하게, 정의롭게.
자, 저는 암살자입니다.
그
없지, 버섯 없어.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좋아, 여기서 지나가는 놈이 이제 바로 이분법을 실행하는 거야. 바로 얘처럼 평타 이분법. 네, 아이고 플라나리한 줄 알았네. 왜 반으로 갈라지실까? <laughs> 집 가자. 좋아 좋아. 집 가서 이천오백 원이나 있네요. 와, 다음엔 무대. 무대 가면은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크리티컬률도 늘리고 Q에 크리가 붙어요. 이게 묻어요. 이게 엄청납니다 이게. 예, 판테온 당연히 중요하죠. 판테온 지금 영 킬 삼 데스인데 제가 구 킬 오 데스. 팀 중에 킬이 제일 많습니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어, 조용합니다. 예, 고요해요 거의. 호! 호! 어이구. <laughs> 나미가 있었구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물고기 맞았으면 너는 바로 두동강이야.
전진!
일로와. 어? 회쳐 먹을까? 알았어.
내가 선두에 서겠다.
어? 아지르다. 오! 사랑해요, 케이틀린! 헛! 헛! 안 돼! <laughs> 아, 저거 아깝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
어. 조금만 비볐으면 됐는데. 자, 괜찮습니다. 우리에겐 이만큼 나온다는 딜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것만으로 충분해요. 우린 점점 더욱더 강해지니까요. 아, 자꾸 그거 먹어요? 자꾸 벙어리, 벙어리 먹어요? 알겠습니다. 벙어리를 먹는다니 오랜만에 드리겠습니다. 됐죠? 이제 벙어리 안 먹을 거예요. 아무리 도배해도. 그래, 도배하지 마세요. 똘킹이 아프리카 계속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있, 있다면 전 언제까지. 아, 이런 미친 버섯으로 뺏겼다. 야, 야 일억이야? 전투 의지 상실. 아, <laughs> 야, 이거 나 처음 본다 살면서. 아, 야, <laughs> 버섯 저거 저 유도인가? 아, 얘 저거 뭐야, 유도가 아니라 저거 예측인가 예측?
너 자신을 믿어라.
안 되겠어. 이거 누군가를 두, 두 동강 내지 않고서야 이거 내 분이 안 풀려.
눈도 깜짝 안 한다.
누군가를 두, 두 동강 내야겠. 어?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정확한 때를 기다려. 정확한 때가 있어. 그것은 바로 지금이야. 정확한 때를 기다려야 해. 두동강 따세. 좋았어. 물고기도 갈아버리시고요. 아, 뭐야, 얘 집을 가고 있냐? 너 뭔데 태평하게 집을 가? 야, 팀원들이 죽었는데 집에 가고 싶어?
폐하의 이름으로
두동강! 좋았어. 무대가 나왔네요. 예. 자, 물어봅시다 한번. 판테온님
과감하게 정의롭게
조용하시네요. 과묵하신 분인가? 물음표 하나. 응? 내가 뭘? 뭐죠? 키키. 아, 웃음으로 넘기려고. 님 탱가주세요. 님? 자, 아까까진 분명 가렌 저 새끼였죠? 분명 제 호칭은, 제 호칭은 저 새끼였어, 저 새끼. 전 아까까지만 해도 저 새끼로 불렸는데 이제서야 님 소리를 듣고 존댓말을 듣고 있습니다. 예.
내가 간다.
이런 게임 한 판에도 사위를 배울 수 있어요. 일단 성공하고 보세요, 여러분. 성공을 하면 모두가 고개를 숙이게 되었습니다. 좋습니다. 가자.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저 새끼 저거. 저런 비굴한 자식 저거. 탱가주세요.
그, 그 와중에 또 꿋꿋이 또 그냥 딜가렌 좋네요 이런 말은 안 하고 또 탱 가자려고 자기 의사를 꿋꿋이 표현을 하네요.
데마시아는 하나다.
저 자식 저거. 뒤끝이요? 아, 저 뒤끝 없어요.
눈도 깜짝 안 한다.
뒤끝은 없고 복수는 잘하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았어, 가자. 자, 무대 나왔고 다음 템. 뭐야, 이거 추천템 다 갔네? 추천템이 공격력 아티는 딱 다, 세 개 딱 다 갔네요. 어, 추천은 신발도 갔어. 야, 잠깐만, 이거 추천템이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렌 추천템만 갔네, 내가.
더블 킬.
그럼 다음 템도 추천템을 가야겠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예. 는 안 가. 내가 이걸 왜 가? 나 트포 갈래. 예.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그쵸, 트포죠. 가렌 추천템에 트포를 안 넣어놨어? 이런. 여러분, 말 나온 김에 추천과 절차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런 엉뚱한 추천 안 됩니다. 우리 한번 제대로 된 추천 한번 보여줍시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그
좋았어. 자연스러운 추천 유도였다. 어잉? 다 녹아버리네. 아, 기대님 자꾸 세팅하는데 삼십 초 그 벙어리 먹는다 그래갖고 제가 드렸어요.
과감하게 정의롭게 전진!
제압되었습니다.
좋았어. 아, 아, 박효님 초콜릿 열 개 감사합니다. 어, 이거 힘들게 모으셨을 텐데 힘들게 모은 초콜릿 주셔서 감사합니다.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고마워요.
무너뜨려라!
아주 좋은 제 퀵뷰 공급원이 되겠네요. 야, 옛날에는 퀵뷰 막, 아, 초콜릿 막 남아 돌아갖고 막, 어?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뭐야, 얘 무적인데? 야, 뭐야? 너 왜 피가 안 달어? 어, 달았다. 어? 먹지마 좀. 어? 어? 어이, 야! <laughs>
두려워 마라.
소라게 한 번만 먹어보면 안 될까?
내가 간다.
이상하다. 나 오늘 소라게 많이 때린 것 같아. 한, 한 개도 못 먹었네. 거의 이거 느낌이 지금 막 게살은 내가 다 발라놨는데 얘네가 호로록 먹어버리는 느낌이야. 그 딱딱한 그, 어?
이 땅에 희망을 전.
키토산 껍데기를 내가 다 깠는데 두동강 내버리지. <laughs> 이분법. 애들이 자꾸 왜 번식을 할까?
우리의 행동이 미래를 결정한다.
좋았어. 다시 또 들어갈 준비를 해주고요. 들어갑니다. 아이고 아까워라. 아이고 아까워라. 그렇지, 이즈리얼 다 계산된 거죠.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 버섯 있잖아. 잠깐만. 이동, 이동강 내버려. 두동강, 두동강 이분법 좋습니다. 앙 따요 따요 아지르곤이 따예요.
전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닭고기 맛있짱. <laughs> 닭고기 맛있짱.
정의로 심판하겠다.
보면은 뭐, 야, 뭐 너구리 고기, 뭐 오소리 고기, 닭고기, 어? 이거 뭐야, 물고기!
포탑을
여자! 아유, 맛있는 게 많네요. 에헴.
폐하의 이름으로
좋아요, 좋아요.
어, 천지구만. 이 자식 이분법을 해주지. 아이고, 단단하다. 굉장히 단단하다. 여기라면 나도 동참할 의사가 있다. 어, 까비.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오! 갈아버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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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갈아버리지. 좋았어. 와, 졸라 세다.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좀 졸려 죽겠네요 진짜. 아까 말씀드렸는데 저 지금 깨어있는 지 서른두 시간 지났습니다. 어제 오후 세 시에 일어나서 지금까지 앉았어요 지금. 아, 로고 옮겨드릴게요. 네. 지금 너무 졸려요. 됐나?